여러분 지난 삼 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자, 평생을 복지 사업에 어, 바쳐왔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그는 칠순이 되자 자신의 재산을 어떻게 뜻깊게 사용할지 곰곰이 고민을 했습니다. 마침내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리고 가족들 몰래 자신의 전 재산을 뭐 한국대학교에 기부한다는 그 내용을 담은 유언장을 작성한 뒤 평소 거래하던 은행 금고에 그것을 고이 보관해 두었습니다. 몇 년 후에 그는 백억 원대의 재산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유족들은 고인의 유산과 유품을 정리하다가 은행에 보관되어진 유언장을 발견하게 됐는데, 이 사실을 알게 한, 알, 알게 된 한국대학교는 고인의 뜻대로 전 재산을 그 학교에 기부해달라고 유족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나 유족들은 유언장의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라면서 거절했어요. 또 이게 돈 앞에 사람의 마음도 흔들리고 막 그렇게 되잖아요. 결국 양쪽은 법정으로 가게 됐는데, 유언자의 의사가 중요하다고 본 이 학교 쪽과 유언은 형식을 갖추었을 때만 효력이 있다는 유족들의 주장이 팽팽히 맞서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은 어느 쪽이 옳다고 보십니까? 예, 대학교 측이 옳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유가족이 옳다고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민법은 법에서 정한 방식이 아니면 유언으로서 효력이 없다, 이렇게 못을 박고 있어요. 유언의 방식은 뭐 자필증서, 녹음, 공정증서, 비밀증서, 뭐 구수증서 등 이런 유언 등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 그 모든 것 가운데에 아, 법에서 정한 구체적인 방식에 따라서 그것을 남겨야지만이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예, 결국에는 이제 유가족들이 이겼다고 해요. 자, 왜 갑자기 시작부터 뜬금없이 이 유언의 법적 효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가? 예, 오늘 본문이 여호수아의 유언과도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유언에 대한 일반 상식으로 이 말씀을 시작해 보았습니다. 예, 이 궁금증을 자극해서 이것을 유발시켜서 이제 설교 초반에 바짝 집중하게 하려는 예, 이 설교자의 이 얄팍한 술수 내지는 아이디어 정도 좀 생각하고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오 절 후반을 보면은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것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미래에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동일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완전 정복이라는 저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역사를 여호수아가 확신하고 있는데, 자, 그 확신에 대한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서 과거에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진짜 신앙, 참된 신앙이 무엇이냐는 이 물음에 대해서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참된 신앙은 개인적인 바람이나 집단적인 소원이 이루어주기를 바라는 이 간절한 마음이나 자기 도취적인 확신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어요. 내게 있는 확신이라는 이 감정이 신앙인 것으로, 믿음인 것으로 여겨질 때가 있는데 이것은 진짜 신앙이 아닐 수도 있더라는 겁니다. 진짜 신앙은 감정이 아니에요. 감정의 근거를 둔 것은 신앙이 아니더라는 것이에요. 그럼 어디에 근거를 두어야 진짜 신앙, 진짜 믿음인가? 먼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그 말씀에 대한 그런 확실한 그 구분, 증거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여기에 근거를 두고 그 약속이 하나님에 의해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이, 이것이 참된 신앙이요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어야 참신앙, 진짜 신앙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게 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어려운 내 상황에서 힘을 얻고 일어서는 것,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기쁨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 이거 중요하지요. 그러나 이러한 모습은 기초 수준의 신앙이라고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집중하는 것에서 끝나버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떤 자극을 받아요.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 자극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의지와 그 미래에 대한 말씀이 무엇인지 그걸 따라가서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말씀에 대한 좋은 자극을 받고 거기서 흡족해하고 끝 해버리더라는 거죠. 더 자라난 신앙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가? 이 말씀에 담겨있는 하나님께서 하시고 이루실 계획이 무엇인가? 이를 위해서 내가 뭘 해야 할 것인가? 우리는 이런 생각을, 이런 묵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내가 미래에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내가 좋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면 우리는 내가 좋지 않은 상황에 놓이게 되면 금방 마음 상하게 됩니다. 좌절하게 되고요. 심하게는 우울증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왜요? 내 중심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나의 삶을 이게 옮겨갈 때에 상처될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내가 좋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드러낸 사건이 또 성경에 있습니다. 하루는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예수님이 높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갑자기 짠 하고 변형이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옷도 변화되, 변했는데, 야, 옷에서 광채가 나고 성경에서 표현하기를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진 거예요. 그 시대에 유한락스가 있었더라면. <laughs> 그리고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더불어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런 고백을 합니다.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예수님이 변화된 그 산에 그대로 머물러 살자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황홀함이 너무나 좋으니까 이것만 계속 누리면서 살고 싶다는 것인데, 이것은 거기에 머무르고만 있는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해야 하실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것도 모르고 마냥 그냥 신나서 그냥 여기에만 있자고 하는 거예요. 만약 그랬더라면 온 이 인류의 구원은 베드로 한 사람 때문에 그냥 물 건너 갈 뻔한 것이요. 여러분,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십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친밀한 관계를 통한 최종 그 목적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자신에게 대해서 좀 솔직해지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머무릅시다. 이 모습이 솔직한 나의 모습은 아닐까요? 내 자녀가 좋게 되는 것, 내 가족이 좋게 되는 것, 내 주변 사람들이, 우리 교회가 화목하게 되고 문제가 없게 되고 좋게 되는 것, 이런 모든 바람과 기도 제목이 엄밀히 따져보면은 좋은 상황에 머무르고 싶어하는 베드로와 같은 심정이 아닐까요? 변화산에서의 그 영광과 황홀함을, 그 천국과 같은 그 기분을 평생 누리고 싶은 그런 마음 아닐까요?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신앙이 바로 이 벽을 넘어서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하나님이 말씀을, 어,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 설교 시간을 통해서 내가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를 발견하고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대해 확신하면서 그 말씀을 내가 이루어내기 위해서 이 땅을 밟고 하늘을 두드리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하는 거죠. 성도와 교회는 좋은 것 이루려고 하는 것, 이거 바람직한 모습 아닙니다. 미래에 이루어질 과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것, 여기에 우리, 우리의 초점이 맞추어져야 돼요. 이것이 바람직한 모습이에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에 또 베드로가 나섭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변화산에서는 랍비여라고 하더니 이제는 호칭이 주여로 바뀌었습니다. 베드로에게 그래도 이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이 호칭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예수님을 부지런히 따라다니면서 변화가 되어진 베드로예요. 변화받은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그의 감정만큼은 주님을 위해 죽음까지도 각오할 만큼이었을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이 잡아가시던 그날 배신하기 전에 베드로는 주를 위해서 칼을 뽑아들고 그 정도로까지 아주 과감하고 담대했던 사람이죠. 예수님과 친, 예수님과의 친분과 그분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베드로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그 십자가의 고통이 임하지 못하도록 어떻게든 나, 내가 자신이 애써보겠다는 의지가 불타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아, 그런 일은 우리 주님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일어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의 그 마음을 이렇게 드러냈는데 예수님이 예상치 못한 말씀을 또 하시는 거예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전히 베드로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이 영적인 센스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영적 소경 상태였습니다. 좋은 일만 일어나야 한다는 이 생각의 포로로 잡혀 있는 삶을 살고 있어요. 신앙생활을 좋은 것만 누리려는 편협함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편식, 영적 편식을 잘하고 있는 신앙생활이라. 이 편식하는 것을 내가 신앙생활을 정말 잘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소경이, 절름발이가, 손 마른 자가, 중풍병자가 다른 데 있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간으로 하여서 살아가야 하는데 자기 감정에 심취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소경이고 절름발이고 중풍병자라는 사실이에요. 신앙은 절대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분별할 줄 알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믿음으로 도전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 이렇게 실생활에 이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 신앙의 모습입니다. 내 미래의 모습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과하지 않은 나의 미래는 하나님을 위한 삶이 아니에요. 솔직해져야 되죠. 그거 나를 위한 삶 아닌가요?
여기가 좋사오니 이 신앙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다 지켜 행하라. 이 부분을 원어의 문장 구조를 살려서 다시 번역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지키기 위하여 그리고 행하기 위하여 힘이 굳세게 할지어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뭐 지키어 행하라 이런 말씀이 나오죠. 지킨다는 이 말은요, 어떤 대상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라 이런 뜻인데, 주로 언약의 의무, 율법 등 신앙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라는데 쓰이곤 했던 단어입니다. 그리고 지켜 행하라는 말씀 가운데에서 행하라는 이 말은 신앙적인 규례들에 대한 외적인 행위를 실제 행하는 측면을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행동으로 나타내라, 실제로 그렇게 살아라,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지키라는 말은 규례나 법대를, 법도를 내적으로 관심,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유의하는 태도의 측면을 강조하고, 또 행하라는 것은 그것을 그대로 실천을 해라, 이렇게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 말씀, 바로 지켜 행하라는 이 말씀이에요. 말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유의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이것이 외적 행위로 나타나야만 한다는 뜻이에요. 내적인 관심이 반드시 외적인 순종과 행위로 나타나야만 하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은혜 받는데 만족하지 말라는 거죠. 기쁨을 누리고 문제 해결 안 받는데 거기에서 행복을 느끼는 거기서 멈추지 말라는 거죠. 그랬으면 그것을 외적으로 행동으로 그 신앙을 나타내라는 말씀입니다. 신앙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한데 그 행위가 그와 다른 모습이라면 그거 참된 신앙인의 모습 아니더라는 거죠. 반대로 행위는 바르고 참 좋은데 신앙에 대한 관심이 없다면 이 또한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더라는 거죠. 신앙이 결국 추구하는 것은 외적으로 뭔가 나타내고 하나님 나라를 이뤄나가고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믿음이 없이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우리가 추구하는 모습이라 할 수 있는가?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참된 신앙이란 말씀에 대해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유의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하며 이것이 행동으로서 나타나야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선한 행위가 말씀에 근거하고 있느냐, 본성적으로 가지고, 가지고 있는 이 타고난 성품에 근거하고 있느냐, 이것을 따져보면은요, 참된 신앙인의 모습에 대한 그 윤곽이 드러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기 성품이 원래 선한 사람은 선한 일을 하기 참 좋습니다. 그럼 그게 신앙이라 할 수 있느냐? 없더라는 거예요. 말씀에 기록된 대로 그 말씀으로 내 자신을 맞추어서 선한 일을 하는 것, 이것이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에는 내적으로 하나님의 가르침에 주의하는 것과 이를 외적으로 행동하는 것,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마음으로 신뢰하지만 외적으로 드러내지 못하는 것도 온전치 못하는 것이고, 외적인 행위는 있지만은 행하는 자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있지 않는 것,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어 말씀하기를 그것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하죠. 이 말씀은 율법을 힘써 지켜야, 지켜 행하는 이유가 바로 율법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고, 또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율법을 힘써 지키지 않는 모습은 곧 율법을 떠나는 모습으로 간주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열심이 없으면은 말씀에서 우리는 떠나 있는 거예요. 말씀에 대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좀, 어, 좀 더 치우쳐서 얘기하면 말씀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사모함이 없으면은 나는 말씀에서 멀어져 있는 상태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그 말씀을 알고 있다고 해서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는 거 아닙니다. 알고 있는 말씀을 내가 힘써 지켜 행하는 모습으로 나타내야지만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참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은혜를 받고 기쁨을 누리는 수준에 머물러서 만족하는 거 아닙니다. 반드시 그러한 상태를 통해서 이것을 행동으로 나타나는 이 순종을 실천해 나가야만 하는 것이죠. 순종이라는 단어는요, 순순하게 물 흐르듯이 평온하게 되는 거 아닙니다. 순종하려면은요, 내 안에 불편함이 있어요. 순종은 곧 불편함을 동반합니다. 내가 좋아하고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에 대해서 순종한다는 표현하지 않습니다. 즐긴다, 좋아하는 거 하다, 취미이다, 뭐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순종에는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상황이 있는 것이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해야 한다는 상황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순종은 내 감정대로 사는 게 아니더라는 거지요. 순종은 내 이 감정을 좀 뒤로 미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 후련해지기 위한 삶의 태도를 버리지 않으면 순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마음 가는 대로 생각 떠오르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삶의 방식을 버리지 않으면 우리 순종할 수 없습니다. 성도가 추구해야 하는 모습은 내 자연인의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것을 제어해 나가는 것입니다. 삐죽삐죽 튀어나온 내 기질과 성격 이런 것들을 말씀의 기준이라는 틀과 이 칼로 다듬어서 평평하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말씀의 모양은 동그라미인데 내 모습은 이 네모예요. 그러면 이 말씀과 같은 동그란 부분 이외에 나머지 필요 없는 나머지 부분은 이 하나님 말씀을 깎고 다듬어서 이 잘라내는 거예요. 본문의 여호수아의 유언과 같은 당부의 말씀은 여호수아가 소명을 받을 당시 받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죽음을 앞둔 순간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그대로 다시 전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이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여 살았어. 나는 이제 죽어. 나는 이제 여기 있지 않고 난 떠나가. 그런데 내가 받은 이 말씀을 너에게 지금 전수해준다. 그 말씀대로 너희도 살아가. 그럼 내가 이스라엘을 지도했을 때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고 동일하게 역사하실 거야. 이러한 마음으로 마지막 이 유언의 말씀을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볼 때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직분을 감당하는 동안 귀하게 여겼으며 말씀 위주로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행해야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으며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대로입니다. 여러분 삶의 가치관을 말씀으로 채워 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추구하고 있는 미래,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까? 나에게 좋게 하기 위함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모든 성도가 은혜, 기쁨, 치유, 회복을 바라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 말씀대로 내가 행하면서 살아가겠다는 의지, 그 시도는 말씀을 은혜와 기쁨과 치유, 회복으로 바라보는 이 심정에 비하면은 너무나 약한 것 같아요. 신앙은 감정이 절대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분별할 줄 알고 그 말씀을 붙들고 이루어내기 위해서 믿음으로 도전하고 기도하고 실천해 나가는 것이 참된 신앙인이요 믿음이라고 하였습니다. 내 미래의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과하지 않은 나의 미래는 하나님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내 욕심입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이러한 삶이고 이러한 신앙이에요. 그 당시 있던 베드로와 똑같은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명확하게 분별하기 위해서 분별에 대한 이 애쓰는, 힘쓰는 태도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세운 계획과 내 감정에 의한 미래와 신앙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미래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평생을 통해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미래 평생에 내가 바라보고 나갈 표대 그 말씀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이 말씀 붙들고 사셔야 돼요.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확신하게 해달라고 이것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기도 중요한 거, 뭐 급한 거 많겠지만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현재 내게 있는 여기가 좋사오니의 삶과 신앙을 발견해내는 것이 먼저입니다. 말씀이 아닌 세상의 허황된 꿈에 취해 있는 내 모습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묵상하면서 발견해내시고 세상에 취해 있는 그 술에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에 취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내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죽는 그날까지 이루기 위해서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말씀을 행동으로 끄집어내서 참된 성도의 삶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